음.
귀하 역량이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랑 좀 안 맞는다. 그럼 이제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뭐 열받는 거죠. 그 떨어진 사람이 우리가 주는 그 떨어졌다는 피드백을 통해서 더 성장할 수 있고 앞으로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게끔 해야겠다라는 문...
예, 좋은 채용을 하는 기업 찾기 캠페인, 오늘은 한국남부발전 취재하고 같이 인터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어득호 남부발전 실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리고 강동호 차장님 같은 실에 근무하시죠? 네, 같이 나오셨습니다.
예, 제 바로 밑에 있습니다. 예.
아, 본인 소개를 잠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국남부발전에서 인사 업무 담당하고 있는 어득호라고 합니다. 이 남부발전에서 주로 오래 근무했기 때문에 민간기업에도 있었습니다.
아, 네네.
지금 남부발전에 근무한 지 한 이십 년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오래됐네요.
네, 현재 담당자시고 보듬 채용을 만들었던 담당자고 그렇습니다.
아하. 한국남부발전이라고 하면은 발전 관련된 일들을 하는 공기업이다 하는 정도의 감은 있고, 또 부산에 있다는 사실을 국민들이 잘 모릅니다.
네. 네.
기업에 대해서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까?
한국전력공사는 지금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한전은 보통 국민들이 알고 있는 전력공기업의 대표적인 회사입니다.
음. 네네.
남부발전은 그 한국전력공사로부터 분사한 회사입니다.
음.
이제 일반적으로 보시는 국민들이 아시는 한전은 영업점을 중심으로 해서 고지서가 발급되고 요금을 내고 하는 그런 정도 알고 계신데, 그 밑단에서 실제로 이제 가정에 들어가기까지 전기를 생산해내는 회사 중에 하나고, 한전에서 분사할 때 수력 원자력, 그 원자력 회사와 발전 화력 공기업이 다섯 개 분사했는데 그 중에 회사가 남부발전입니다.
음. 네. 음. 네. 네.
저희가 이제 그 삼성동에서 다 같이 있다가 이천십사 년에 공공기관 지방 이전하면서 저희는 전국으로 흩어졌는데 남부발전은 그때 부산으로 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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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한국 남부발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게 된 것은, 저희가 좋은 채용하는 그 기업들을 좀 찾다가 국가가 매년 이와 관련된 그 공기업을 시상하는 그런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 년 연속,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과 이십 년에 대통령상을 수상한 기업이 한국남부발전이다 하는 것을 저희가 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로 한국남부발전이 학벌과 스펙을 보지 않는 공기업의 그 블라인드 채용을 실시하는 그 큰 틀에서 좀 움직이겠는데요.
네.
예, 그, 어, 채용의 그 프로세스 일단 단계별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기업 채용이 일반 기업과 특별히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서류 전형, 필기, 면접 똑같이 거치게 됩니다.
네네. 네. 네네.
면접도 한 두 번에 걸쳐서 하게 되고 다양한 방식을 쓰는데, 기본적으로는 민간 기업과 차별화돼 있진 않지만 저희가 뭐 중요한 건 기본적으로 차이라는 게 민간과 공기업의 차이라기보다는 블라인드라는, 그러니까 기존의 이력서상에서 학교와 학점과 뭐 그런 걸 중심으로 해서 계량화해서 예를 들면 뭐 수도권 상위 대학, 예를 들면 한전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우수대학 채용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음흠. 음흠. 네. 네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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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실력만 보고 그야말로 그냥 맨바닥에서 자격과 능력만 가지고 검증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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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서류 전형 단계에서 블라인드를 한다는 것은 어, 구체적으로 서류의 학벌이라든지 학점을 어, 기입하는 란 자체가 없다는 겁니까? 아니면 가리고 한다는 말입니까?
그런 걸 받는 절차 자체가 없습니다. 서로 양식 속에 없을 뿐더러 좀 더 엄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
뭐 예를 들면 이력서상에 그 자기소개를 하면서 특정 대학을 유추할 수 있는, 특정 학점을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것들을 발언하면, 예를 들면 서울대학교라고 얘기하지 않지만 예를 들면 저는 관악산 근처에 있는 학교에서 아니면 뭐, 뭐 안암 근처에서 특정 명칭을 언급하진 않지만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단어가 연상되는 것들을 하면은 다 불합격시킨다고 예고를 하고 있고, 실제로 읽고 나서 딱 연상이 되면 다 고지하고 그런 분들은 다 불합격시키고 있습니다.
아하. 네. 네. 네.
그게 이제 그래서 불만들이 많으십니다.
아.
이게 불합격 요소냐, 블라인드 채용이.
어, 네네.
근데 저희가 이제 그런 거 다툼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공고문에서부터 계속 안내를 합니다.
음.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 사회에서는 그 출신 학교라고 하는 그 이 스펙을 좀 보면 그것이 실력을 가름하는 척도 아니냐. 그게 실력인데 그걸 안 보겠다면 실력을 안 보고 그냥 뭐 제비뽑기 하듯이 뽑겠다는 얘기냐, 이렇게 비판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그 비판을 하는 분들에게 뭐라고 대답을 좀 하실 수 있을까요?
이미 그 여러 가지 통계나 분석을 통해서 학력이, 학점이 기업에서의, 우리 해당 기업의, 기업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분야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성과와 실력을 직접적으로 연결하지 않는다는 통계들이 많이 검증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네네. 네. 음.
공기업도 글로벌 경쟁을 합니다. 외국 기업들과 경쟁하고, 그럼 이 인재들은 민간보다 경쟁력이 없어도 되느냐?
음. 음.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겠네요.
오히려 더 치열합니다. 특히 국가 이름을 걸고 하기 때문에 더 그렇고.
음.
그러면 저희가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이 필요한데 껍데기가 아니고 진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블라인드라는 게 보통 사회적으로 인식이 있는 것처럼 좀 대충 설렁설렁 사람을 뽑아주는 거 아닌가, 더 덜 엄격하게, 이런 거하고 전혀 다르게 내용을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더 가혹할 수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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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과정을 통과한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이제 필기 전형으로 이제 들어가게 될 텐데요.
네.
에, 한국 남부발전에서의 그 필기 전형은 좀 어떤, 어, 형태로 좀 진행이 되는지 잠깐 말씀을 해주시죠.
네. 남부발전 필기시험은 일반적인 공기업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를 치는데 기본적으로는 엔씨에스 기반입니다. 저희가 이제 직무별로 필요한 능력들을 사전에 설계를 해놓고 그대로 시험 출제를 해놓고 수준에 상관없이 어떤, 그러니까 입사 모집에 맞게 그 사람이 고등학교를 나왔어도 대졸 수준에 들어올 수 있고 자기가 할 수 있다는 전형에 들어와서 필기시험을 치게 됩니다.
음.
그것들은 뭐 특별한 건 아니고 엔씨에스로 이미 다 공고되고 있는 대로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 이외에 이제 공기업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일부 필기 시험들이 있습니다.
네네. 음. 음. 필기시험을 잘 보는 학생들에게 유리한 아, 전형.
네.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때 내신 잘 관리하고 그리고 대입 시험 잘 보고 그렇게 해서 소위 학벌 좋은 대학에 들어간 학생들에게 또는 지원자에게 유리한 전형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 비판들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어떻게 좀 이렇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네. 그런 능력에 그런 곳에 잘 최적화된 사람들은 시험을 잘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도 똑같이 이것만 가지고 하면 똑같이 마치 그런 학벌 중심으로 서열을 세우는 거와 똑같기 때문에 이것도 전형 과정 중에 일부일 뿐입니다.
네네. 네. 음.
허들을 만드는 겁니다. 이제 어느 정도 여기서 들어오면 저희가 이제 이걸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종 합산 될 때는 다 합산이 됩니다.
음. 음. 음.
예를 들면 필기 능력만 가지고 다 자르는 것도 아니고 계속 들어오면서 이제 누적적으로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평가 그런 능력들을 종합적으로 다 보게 됩니다. 이 이후에도 이걸 거쳐 들어오고 나면은 또 면접을 보고 한 것처럼 단계별로 종합적으로 봅니다.
그러면 이 과정을 거쳐서 면접으로 가는데 면접은 이 단계 보통 가는데 아까 삼 단계도 말씀을 좀 하셨는데 면접은 좀 어떻게 진행됩니까?
예, 면접은 세 번의 면접을 하게 됩니다. 여러 명이 모여서 특정 음. 주제를 놓고 토론을 하기도 하고 발표를 하기도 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협업 능력을 보기도 하고, 그러니까 똑같은 면접이라고 하더라도 면접자와 피면접자가 단순히 대화를 하는 형식이 아니고 면접자들 간에 그 모습을 관찰하기도 하고 면접자와 피면접자가 직접적으로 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섞어서 하고 있습니다.
네네. 토론. 네. 음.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필기 성적보다는 면접에도 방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필기 시험 성적으로 치면 칠십, 팔십 점 정도 되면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는 나머지 하는 협업 능력이나 발표 능력이나 실제로 머릿속에 있는 걸 어떻게 풀어내시는지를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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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전형이 되겠습니다.
그럼 필기시험에서 고득점을 맞았다고 해서 삼 단계 면접에서 좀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면 그 필기 고득점이 큰 의미는 없겠군요.
예, 담보할 수 없습니다.
네네네.
도움이 되겠지만 그걸 좀 뒤집을 수 있는 내용들은 많이 있기 때문에.
네. 근데 고등 채용 전형과 관련해서 좀 이제 그 말씀을 여쭈고자 하는 건데 한번 좀 말씀을 좀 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왜 이런 제도를 시작했는지.
그 보듬 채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저희 그 인재경영 실장님이 그 최초에 설계를 하셨어요. 처음에 이제 만드신 원작자시고 이천십팔 년도에 <laughs> 아, 예, 원작자시고 이제 저는 그걸 이제 그 물려받아서 지금 그 더 디벨롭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아, 원작자. <laughs>
이천십팔 년도에는 그 저희 실장님이 그 설계하실 때는 그런 문제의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 채용 전형에서 떨어지면은 그 판에 박힌 저희가 문구를 받지 않습니까?
음.
귀하 역량이 뛰어남에도 불구하고 우리 회사랑 좀 안 맞는다. 그럼 이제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뭐 열받는 거죠. 왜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그 제대로 알려주는 게 없었고, 그래서 그 당시에 저희가 갖고 있었던 문제의식은 떨어뜨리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떨어진 사람이 우리가 주는 그 떨어졌다는 피드백을 통해서 더 성장할 수 있고 앞으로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게끔 해야겠다라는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어요.
음.
아무도 그렇게 안 하니까 우리가 공공부문에서 최초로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그 떨어지신 분에게 예를 들어서 필기 전형, 면접 전형 여러 가지 이제 전형들을 다 하셨을 건데 거기에 어떤 특정 분야에 본인이 그 합격자보다 부족한 부분이 있고 합격자보다 좀 더 잘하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앞으로는 요렇게 개선하시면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라고 피드백을 해보기로 이천십팔 년도에 최초로 그 설계를 해서 시행을 했고, 어, 호응이 굉장히 좋았고요.
음.
그 국민들로부터 반응이 좋았고, 그리고 특히 올해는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채용시험의 최종 면접 탈락자에게 사유를 알려주도록 하는 거를 국정과제로도 이제 그 포함이 되고 그렇게 이제 좀 진행이 되어 온 상황이고요.
음. 음.
네.
이 아이디어를 개발하신, 어, 분의 입장에서는 좀 그 취지를 어떻게 해?
단순히 인재 선발의 과정이 아니고 양성의 과정이 될 수 있지는 않을까요?
음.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재수 삼수하거든요. 근데 이제 떨어지고 나면 일 년 동안 내년 시험을 기다리는데 일 년에 한 번 정도를 하니까 막연하게 기다리는 거예요.
음. 음.
가서 학원을 전전긍긍하는 거예요.
음.
그럼 이 사람들을 밖으로 돌지 않게 우리가 직접 피드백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음.
그거를 고민하는 게 지금의 이제 보듬 채용의 시작입니다.
음. 이 보듬 채용에 대해서 에, 구직자들, 특히 탈락자들의 그 반응과, 그리고 아까 얼핏 말씀하시기를 그 새 정부의 국정과제의 한 항목으로, 어, 이 부분들이 좀 이렇게, 에, 모든 공기업에 좀 적용돼야 된다.
예.
그 부분 조금 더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이제 오픈 카톡방이 워낙 활성화돼 있어갖고 남부발전 채용해서 이제 오픈 카톡방에 수백 명이 들어가 있어요. 뭐 수천 명이 되, 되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 남부발전 필기 전형 결과 보고서 왔습니다.
네.
강약점을 알려주네요. 떨어졌는데 이렇게까지 해주는 회사는 처음이에요.
<laughs> 아, 네네.
뭐 이런 그런 그런 뜨거운 반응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음, 탈락자들조차도.
예, 그렇습니다.
네네.
어, 이제 그런 반응들을 얻었고, 작년에 그 교육부 장관이 주재하셔갖고 사회관계 장관 회의 때 그 남부발전의 보듬 채용이 또 우수 사례로 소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장관께서 그 남부발전이 하는 것처럼 탈락하신 분들한테 그 탈락자가 그 사유를 알 수 있도록 그 서비스를 제공해라.
네. 아하.
남부발전 사례를 본받아라.
음.
남부발전이 모범이 됐다 라고 직접적으로 그 거명을 하고, 어, 회의 내용이 다 전 공공기관에 이제 하달이 되었습니다.
음흠. 음. 네네.
그거 외에도 이제 국회에서도 일부 국회의원들께서 탈락자에게 그 사유를 반드시 고지하도록 하는 그 법률 개정안이 작년에 입법 발의가 되기도 했고요.
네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 정부의 국정과제로서 그 최종 면접 탈락자에게 그 피드백을 하도록 하는 내용이 포함되기도 했고, 부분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그 남부발전의 이 사례를 보고 너무 깜짝 놀라고, 아, 이 기업이 우리 청년들을 이렇게 대접을 하고 배려를 하는구나. 그래서 이것이 좀 더 확산되어야겠다 하는 좀 그 문제의식을 굉장히 강하게 좀 느꼈었고요. 그러다가 저희가 작년에 유은혜 사회부총리를 만났습니다. 만나서 이와 관련된 사례가 있는데 이것은 뭐 공기업 전체에게 또는 민간기업에도 확대된다. 이렇게 좀 이야기하고 이제 증빙 자료,
직접 말씀해 주셨군요.
아, 그래서 <laughs> 예.
예, 증빙 자료를 제출을 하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저희의 그 자료를 토대로 해서 사회정책 조정 장관 회의 때 그렇게 지시를 하고 이런 과정들이, 그러니까 남부발전이 그 사례를 좀 모범사례를 만들었고 저희가 이제 일종의 딜리버리 역할을 좀 이렇게 해서, 예, 그렇게 역할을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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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아까 그 다음 단계를 좀 준비하고 계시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다음 단계 도대체 무엇인가요?
그 저희가 보듬 채용 이 점 영이라고 했는데 일 점 영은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탈락하신 분들한테 왜 탈락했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강약점 리포트를 제공함으로써 탈락 고지가 아니라 탈락하신 분들은 앞으로의 이제 발전의 기회로 삼아보자 라는 게 이제 일 점 영이었고요.
네. 그렇죠. 음.
이 점 영에서는 이 채용 시험에 응시하는 전반적인 과정들, 그리고 잠재적인 구직자, 잠재적인 향후 취업 지원자들에게 선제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시작됐어요.
아하.
저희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면 그 한국산업인력공단이나 아니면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서울런이라는 교육 포털도 있고 경기도 평생교육 포털도 있고 굉장히 많은 무료 교육 컨텐츠 제공자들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공공부문에서 엄청나게 많은 컨텐츠를 생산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구직자가 이거를 나한테 맞는 정보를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남부발전에는 엔씨에스 시험을 보니까 예를 들어서 그 산업인력공단에서 만들어 놓은 엔씨에스 필기시험 요렇게 준비하세요 라는 무상 강의를 남부발전에 지원하는 사람들은 최소한 남부발전 채용 홈페이지 들어오면은 이거를 볼 수 있게끔 하자.
음. 음. 여하튼 이런 채용 방식을 좀 통해서 한국남부발전이 선발을 어, 좀 했을 텐데, 일하는 그 직원들에 대한 그 만족도가 상당히 좀 높으실까? 아니면 좀 고민은 있는 것인가 하는 부분하고, 두 번째는 이런 방식의 그 채용을 통해서 결국은 한국남부발전이 정말 픽하고자 하는 그런 인재의 어떤 상, 인재, 어떤 능력을 우리는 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남부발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관점이라는 것이 있는 것인가, 이 두 가지를 저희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인사 분야 그 심층 설문조사를 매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직무 능력에 대한 만족도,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선발 제도를 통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직무 능력적으로 굉장히 만족할 만하다, 과거와 비교했을 때 나아지고 있다라는 긍정응답이 훨씬 더 이제 많은 편이고요.
음.
저희가 이제 그 구-, 중요하게 고려하는 능력들은 일단 저희 그 채용 전형에 그 전부 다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그 발전소를 실제로 건설하고 유지 관리하고 그 전기를 생산해야 되는 그 기술 분야에 그 스페셜화 돼 있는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그 분야별 기술 능력은 별도의 그 기술 능력 검증 시험, 전공 시험을 통해서 이제 검증을 하고 있고, 어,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채용 전형을 통해서 충분히 다 검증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음. 음. 그렇겠죠. 아하, 네. 음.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아, 물론 민간기업도 마찬가지지만 청렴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저희가 전형 과정 중에 그 인성 검사도 만약에 그 특정 기준 이하가 되면은 그냥 바로 이제 탈락 처리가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면접 전형에서도 직업 윤리라던가 직업 윤리에 대한 본인의 가치관, 그런 것들을 이제 검증하는 시간을 좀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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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기관의 그 블라인드 채용이 이천십칠 년에 좀 도입이 좀 됐단 말이에요.
네.
이런 그 블라인드 채용을 이제 새 정부에서는 어떻게 좀 유지를 할지, 아니면 이런 방식의 정책을 좀 완화시킬지 어떻게 보시는지요?
기업이 성장하고 우수한 성과를 하기, 내기 위해서 우수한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우수한 사람을 뽑는 방식이 더 고도화된 게 지금의 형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어떤 정부 방침이라기보다는 그냥 시간이 흘러오면서 이미 그런 것들이 더 고도화된 거고, 이거는 뭐 개별 어떤 정치적인 요소하고는 무관한, 한전에서 분사 이후에 남부발전의 과거의 그 역사를 봤을 때도 왔다 갔다 한 적이 없고 계속 진행형으로 오면서 지금의 단계에 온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채용 방식과 시험과 과목과 관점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이게 뭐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렇게 온 적은 저희는 없습니다.
그렇죠. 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왜냐면 그간에 정부는 여러 번 바뀌어 왔지만 저희 사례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아. 만약에 한국 남부발전과 같은 그 채용 방식이 공기업과 민간기업에 이 확산되고 또 그것이 대세가 된다라고 할 때는 이 부모님들이 사실 지금 같은 태도를 좀 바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채용 방식이 교육에 주는 메시지를 어떻게 봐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또 부모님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 무엇인지 한번 여쭈고 싶습니다.
예.
대학교 진학이라는 거는 그 사람의 직무 역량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니고, 고등학교 때까지의 이제 성실성과 학업 성취도에 대한 그 평가 척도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기업에서 원하는 사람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니고요.
음.
그렇다 보니까는 그 잠재적인 구직자분들, 그러니까 이제 뭐 그 초중 고등학교 학생들이겠죠.
음.
이제 그분들께는 좀 미안하지만은 그 대학이라는 게 과거에는 성공의 그 보증수표였다면 이제는 어 좀 나 공부 고등학교 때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라는 거를 입증해주는 정도, 자기 만족의 수단 정도로 의미가 많이 축소되고 있는 거 아닌가, 이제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요.
음.
저희도 마찬가지고 일반 공공기관이 마찬가지일 텐데 입사하는 사람들의 학력 수준도 고등학교부터 박사까지 다 쭉 나래비가 터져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야말로 층층이 있습니다. 근데 막상 들어오고 나서 고졸자와 뭐 석박사 들어온 사람의 성취도의 차이는 뒤에 가서 저희가 통계적으로 쭉 돌려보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그래요?
박사, 박사는 저희는 많지는 않지만 연구기관이 아니니까. 근데 대졸과 석사는 많은 편인데 고졸자들하고 차이가 없고 오히려 고졸자들이 굉장히 성취를 많이 하고 승진도 많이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도 많습니다.
음.
내부에. 고졸로 들어와서 대학에 가게 하고 학사가 되고 다시 석사가 되고, 근데 이렇게 공부를 시작하신 분들은 대부분 끝을 안 내요.
음. 네.
박사가 될 때까지. 주경야독 계속 하셔가지고 일단 시작하신 분들은 계속 끝까지 올라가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와.
공기업들이 많겠지만 저희도 특별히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지금 현재 계신 두 분의 상임 임원이 계신데 그 중에 한 분은 고등학교 졸업으로 입사를 하셔서 승진을 다 하시고 회사 내에서 그동안 다 공부하시고 석사까지 되신 분이고, 하여튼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네네.
굉장히 의미 있는 그 말씀이기도 하고, 그와 관련해서 나중에 저희들이 조금 더 좀 살펴보고 좀 이렇게 여쭙고 그 상황을 좀 보고 싶고, 또 그 임원분들하고 한번 그 인터뷰도 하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장시간 아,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좋은 아, 채용하는 기업 탐방을 위한 그 인터뷰 과정을 거쳤는데, 오늘은 한국남부발전 아, 사례를 중심으로 저희가 아, 인터뷰를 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채용의 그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들 뵙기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